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잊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오니 우리의 예배를 온전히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예배의 시간이 성령으로 충만케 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성령 충만함을 입기 위해 우리 안에 있는 악한 모습들을 벗어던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깨끗이 씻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삶의 모습으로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살아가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주간은 민족의 명절 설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는 그리스도인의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게 하시고 주와 동행하는 삶이 얼마나 기쁘고 복된 일인지 삶으로 보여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과 즐거운 교제 시간이 되게 하시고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고 가는 길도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사고 나지 않게 하시고 피곤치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주일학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이들을 가르치고 지도하시는 선생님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아이들을 바른 말씀으로 잘 가르쳐 하나님의 리더로 세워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들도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예배의 기쁨을 날마다 누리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곧 겨울 성경학교와 겨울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이 시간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만나고 전인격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은혜의 성경학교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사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어머니 기도의 사역이 은혜 가운데 자리 잡게 하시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중보기도팀에 많은 기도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셔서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위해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팀이 전도할 때 만나야 할 이를 만나게 하시고 복음을 들어야 할 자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하셔서 복음을 모르는 이가 복음을 듣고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오늘 예배에 많은 이들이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왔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통해 전해지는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밭에 그 말씀이 심겨져 뿌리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 삶에 풍성한 열매를 맺어 날마다 주의 크신 은혜에 감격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가대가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오니 하나님을 높여 찬양할 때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하나님께 기쁨으로 올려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